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 카페 매니저 디잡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범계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아, 이거 청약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텐데, 어, 이게 지금 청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어, 토요일이랑 다음 주 월요일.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쪽을 꼭 신청을 하세요. 예, 꼭 신청을 하는 이유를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범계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네, 자, 여기 써져 있죠. 리스크 제로 투자. 예, 리스크 제로 투자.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 드리면 저를 이제 투기꾼이다, 예, 이렇게 안 좋게 보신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아, 이게 좀, 예, 이런 걸 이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저도 어, 뭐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 뭐 투기랑 투자 뭐 한 끗 차이죠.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접근하면 투기고, 그거를 장기로 끌고 가면 이제 투자인데, 여하튼 제가 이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투자 방법도 있다라는 거 설명드리고, 일단 오피스텔 청약 방식을 좀 알아야 돼요. 이제 오피스텔 청약을 안 해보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 오피스텔 청약 방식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오피스텔은 어, 건축법 적용받습니다. 예, 물론 주거용으로 쓰게 되면 주택으로 간주하는 경우도 있는데, 오피스텔은 건축법을 적용받습니다. 업무시설이죠. 어, 오피스와 이제 호텔을 합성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랑, 아파트는 약간 좀 청약 방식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좀 화면이 크네요. 좀 줄이고, 네, 뭐야 이거? 잠시만요. 줄이고, 줄이는 게 뭐야? 아이고, 네, 좀 여기 빼놓겠습니다. 네. 자, 아파트는 이제 주택법 적용받죠. 그래서 청약 통장이 필요합니다. 청약 통장, 이게 뭐 필수죠, 무조건. 미분양 나지 않는 이상은 청약 통장이 필요합니다. 청약 통장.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청약 통장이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청약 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이 청약 신청금, 예, 청약 신청금이 필요한데 이거는 어, 사업지마다 달라요. 아, 근데 이번에 어, 분양하는 이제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은 청약 신청이 이제 한 개군 일 군당 이제 오백만 원입니다. 이것도 어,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아파트는 청약 통장을 쓰고 당첨이 되면 당첨자 관리를 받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세대원 전부 어, 오 년 안에 어, 당첨 이력이 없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예, 당첨자 관리를 받는데, 오피스텔을 청약 통장을 안 쓰니까 당첨자 관리도 안 받죠. 예, 당첨자 관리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이런 거 없고요.
어, 그 아파트, 예, 처음에 드렸죠. 재당첨 제한 그, 있습니다. 당첨자 관리 받, 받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이 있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재당첨 제한 이런 것도 어, 안 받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어, 당첨 시에 계약 여부 상관없이 보세요. 청약통장 재사용 불가, 청약통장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예, 어, 그 당첨이 돼서 뭐 동호수가 일 층이 당첨이 됐습니다. 뭐 백일 동 백일 호 당첨이 됐어. 그러면 계약을 안 했어요. 계약을 포기했습니다. 그래도 청약통장을 사용하는 겁니다. 예, 청약통장을 다시 어, 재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당첨 시 계약 여부 상관없이 이 청약 신청금이 환불이 되는 거예요. 예, 이러다 보니까 이런 당첨자 선심 방식이 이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투기꾼들이 나타나는 거죠. 저 같은 투기꾼들이. 예, 투기꾼 인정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당첨이 됐어요. 뭐 피가 안 붙어, 매매가 안 돼, 아니면은 동호수가 안 좋아, 나빠. 예. 그러면은 그냥 계약을 포기하시면 돼요. 신경을 안 쓰시면 됩니다. 예. 그래도 전혀 어, 불이익이 없습니다. 청약 신청은 무조건 환불이 되니까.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범계역 오피스텔 어, 공고문, 예, 공고문입니다. 이게 제가 좀 어, 화면을 다시 치울게요. 예, 이 화면을 없앨 수도 있는데 제 얼굴이 좀 나와야지만 <laughs> 제가 좀 설명드리는 게 좀 예, 이해가 더 되실 것 같아서. 자, 공고문 보겠습니다. 이게 글씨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 모바일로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글씨가 좀 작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피씨로 한번 보시고, 자, 여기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 모집 공고일 현재, 예, 모집 공고일 현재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예, 그냥 십구 세 이상 성인분들은 다 청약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써있죠. 청약, 청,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예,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 청약통장 필요 없다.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청약이에요. 인터넷 청약. 인터넷 청약입니다. 공인인증서가 있어야겠죠. 예, 인터넷 청약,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예전에는 오피스텔 청약할 때 그 전날부터 이렇게 인기 있는 데는 그 전날부터 막 밤새서 줄 서서 이렇게 청약을 했는데, 이게 작년에 송도 어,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오피스텔 청약 때 어, 좀 문제가 많았습니다. 예, 그때 어, 언론사에서도 많이 나오, 기사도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밤새어서 이제 줄 세워서 어, 이제 청약하는 그런 시스템은 이제 없어지고 다 인터넷 청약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청약 신청자 개인당 군별 이제 한 개 호실까지 청약 가능하며 두 개 호실까지, 한 두 개구 청약 가능하다, 어, 하다는 건데, 이 범계역 오피스텔, 범계역 이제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은 총 네 개 군이 있습니다. 네 개 군이 있고 타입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타입을 이제 묶어놨어요. 일 군, 이 군, 삼 군, 사 군 이렇게 묶어놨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개 군을 골라서 신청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청약 신청, 청약 신청이 어, 사월 이십칠일, 잠시만요. 사월 이십칠일, 어, 사월 삼십일 월요일, 이렇게 어, 그렇죠? 네, 금요일, 네, 금요일이랑 월요일, 어제부터 했죠. 네, 금요일, 월요일. 오늘 이 촬영하는 지금 날짜가 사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낮 시간대 제가 일하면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일 금요일이랑 삼십일 월요일 주말에 청약 못하고요. 어디서 하냐? 아파트 투유 홈페이지나 국민은행, 어, 국민은행 홈페이지. 그 이게 어, 오피스텔 신청을 하시면은 경험이 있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동적으로 통장에 돈이 빠져나가요. 자동적으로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니까 본인 통장에 어, 돈이 있어야 되고 그 통장이 국민은행이다. 그러면 국민은행 홈페이지 가셔야 됩니다. 네, 국민은행 홈페이지 여기 써있죠. 국민은행, 국민은행 홈페이지. 근데 국민은행이 아니고 뭐 우리은행, 신한은행, 다른 은행이다. 그러면은 아파트 투유에 가시는 겁니다. 아파트 투유. 이 네이버에 아파트 투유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오고 오피스텔 뭐 청약하는데 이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가 열려 있을 겁니다. 지금 열려 있어요. 저도 어저께 청약을 했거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청약 신청금은 오백만 원이다. 예, 청약 신청금은 오백만 원이고, 자, 이거 보시죠. 환불 방법, 환불 방법. 자, 환불 기간 당첨자 발표 일, 어, 이, 이 영업일, 어, 오월 팔일이죠. 오월 팔일 이후에, 예, 이후에 당첨이 되는 겁니다. 오월 팔일 이후에. 예, 바로 당, 바, 아니, 당첨이 되는 거예요. 바로 환불이 됩니다. 바로 환불이. 다시 그 당첨자 발표되고 나서 다음날, 다음날 바로 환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 여부 상관없이 계약을 하든 안 하든 이 신청금은 바로 환불이 되는 겁니다. 당첨이 돼도 환불, 당첨이 되지 않아도 환불. 자, 어디로? 어, 어, 신청약 신청 출금 계좌로. 이게 신청을 할 때, 어, 본인 통장에서, 어, 자동으로 이제 청약 신청이 빠져나간다 했죠. 그 통장으로, 어, 이 환불이 자동으로 된다. 예, 이런 시스템. 이 공고문에 써요. 제가 쓴 거 아니면 공고문이에요. 공고문. 예, 저 이걸 공고문을 믿고 청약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자, 처, 어, 환불 계좌 명의, 명, 명의자와 청약자 명의가 동일해야 환불이 가능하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자, 이런 시스템. 아, 이제 이해되셨죠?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래서 자, 여기 제목으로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범계역 오피스텔 출구 전략, 출구 전략. 제가 그 단기 좀 매매 차익 목적으로 지금 이거를 컨설팅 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게 비싸요. 여기 지금 모비우스 이제 힐스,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 이제 분양가가 비싸니까 보니까 좀 너무 비싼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청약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요즘에 오피스텔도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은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등기 때까지, 어, 등기 시점까지 못 판다 그런 전매 제한이 있는데, 어, 이 안양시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전매 제한이 없고, 두 번째로 분양가가 비싸도 이 범계역 근처 일단 워낙 입지가 좋고, 어, 범계역 여기 현대, 어, 모비우스 오피스텔이 워낙 이제 입지가 좋은데, 그래서 그 주변에 아파트가 다 낡았어요. 낡다 보니까 분양가가 비싸도 실수요자가 계시더라고요, 많이. 예, 그렇기 때문에 피 붙어서 거래가 될 것 같은데, 자, 출구 전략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입니다. 어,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예, 모집 공고가 나왔고 청약, 예, 청약 지금 받고 있습니다. 예, 어제부터. 그래서 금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사월 삼십일 예, 청약을 받죠. 예, 청약을 하고 당첨자 발표가 어, 언제냐? 당첨자 발표가 어, 오월 사일입니다. 오월 사일 금요일. 오월 사일이죠. 여기 써있죠. 오월 사일 금요일. 여기 이렇게 당첨자 발표예요. 자, 청약일이 여기죠. 여기 이렇게 청약일. 청약일 보이시죠? 이게 청약. 예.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가 오월 사일. 그 다음에 이 계약이 언제냐? 계약이 여기 써있죠. 오월 팔일이네요. 보이시죠? 오월 팔일. 이게 짠짠짠 여기. 이게 계약. 예. 그래서 오월 사일날 당첨자 발표가 나고요. 사 일 뒤에 오월 팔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어, 이틀간, 이틀간 계약인데, 자, 이때, 이때 매매가 되는 겁니다. 이때 가계약 형식으로 매매가 되는 거예요. 이때 예, 매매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사이, 이 사이, 이 사이 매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약일 날, 계약의 마지막 날이 오월 구일이죠. 이때까지 매매가 안 됐어. 그러면 그냥 포기. 예, 포기하시면 돼요. 계약 안 하셔도 됩니다. 계약 안 하셔도. 신청금은 환불이 바로 돼요. 예, 신청금은 환불이 되기 때문에 전혀 리스크 없어요. 다시 정리할게요. 자, 청약통장 안 씁니다. 오피스텔은. 그래서 청약통장 어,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도 안 받고 청약통장도 그대로 있고요. 이 신청금이 들어가죠. 예, 그리고 어, 신청금이 들어가서 어, 이 정당계약까지 매매가 안 됐어요. 아, 매매가 안 됐어요. 매매가 만약에 안 됐어. 그러면은 그냥 계약을 포기. 예, 그래도 청약 신청으로 환불이 됩니다. 이런 어, 시스템이다 보니까 가수요자들이 엄청나게 청약을 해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예, 가수요자들이 이렇게 입지 조건이 좋은 오피스텔을 아, 무조건 청약을 하고 보자. 리스크가 없다. 예, 돈 놓고 돈 먹기다. 예, 이런 식으로. 저도 지금 저희 부모님들, 제 친구들 다 청약을 제 돈으로 제가 합니다. 그냥 빌려서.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 어휴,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런 얘기하면 국세청에서 조사 들어올 것 같은데. 예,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시스템, 이런 시스템. 오피스텔 한번 해보신 분들은 이런 시스템 알 겁니다. 그래서 이 오피스텔의 경쟁률이 약간 좀 뻥튀기 되죠. 이 가수요자들이 어, 투기 세력들이 많이 이렇게 청약을 하기 때문에 매매 목적으로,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아, 물론 입지가 워낙 좋아요. 이게 제가 뒤에 설명드리겠, 어, 드리겠지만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셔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분위기 좋아지면 피가 더 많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아, 분양가가 비쌉니다. 저는 오피스텔 이런 거 안 가져갑니다. 오피스텔이 너무 투자 유행을 타고, 아, 요즘에 주, 어, 주택 규제랑 오피스텔, 오피스텔 규제가 너무 심해서 저는 이런 거 단타로 봅니다. 자, 이거 정리를 좀 다시 에, 이게 표로 만든 거죠. 자, 표로 만든 겁니다.
그랜드 오픈, 이게 모델하우스 오프닝 한 거죠. 그래서 청약 일 일차, 예, 오늘이 제가 영, 전, 어, 영상 찍는 날짜가 이, 지금 토요일, 어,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이 일차 사월 삼십일 예, 청약을 하시고요. 당첨자 발표가 여기 오월 사일날 있죠. 그 다음에 주말, 아, 주말에 또 껴있네요. 얘네들이 피자고 팔아놓은 건데 <laughs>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자, 이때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이때까지 팔 수 있어요. 이때까지, 이때까지 오월 구일까지 팔아야 돼. 오월 구일까지. 오월 구일까지 안 팔면 못 팔, 못 팔, 안 팔리면 어떻게? 아, 그냥 계약하지 마세요. 예, 피해 보는 게 없다니까요. 예, 전혀 자기한테 불이익이 당하는 게 없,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아, 이거 공급 안내, 예, 공급 안내, 공급 안내. 아, 공급 안내. 여기 화면을 계속 여기 위치, 아, 공급 안내. 예, 그냥 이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예, 참고만. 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일 군 있죠. 일 군. 일 군이 사십구 타입. 그 다음에 이 군. 이 군이 오십사 에이비 타입 있습니다. 이렇게 삼 군. 삼 군이 오십구 에이비 있고, 마지막으로 사 군 팔십사가 에이비, 씨디 있는데, 이 팔십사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세대수 보실까요? 예, 세대수 어, 어, 여섯 개, 예, 여섯 개, 여섯 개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는 좀 많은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 한 사람, 청약자 한 사람, 성인 한 사람 청약자가 네 개 군 중에 이제 두 개 군을 골라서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개 군당 이제 오백만 원, 그러니까 max 천만 원이죠. 한 사람이 천만 원만 있으면 두 개 군을 할 수 있는데, 자, 이거 하지 마세요. 사 군. 사 군 하지 마시고요. 일 군 하지 마세요. 네, 제가 팔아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군, 삼 군 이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고층이 당첨이 되셔야 돼요. 고층이. 그러면 피는 아, 오백만 원 이상? 네, 오백만 원, 천만 원 분위기 좀 타면 이천만 원? 뭐 피 안 붙을 수도 있어요. <laughs> 피가 안 보여. 분위기가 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뚜껑 열어봐야지 압니다. 저도. 예, 근데 모델하우스를 저희 직원이 갔다 왔는데 분위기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 지금. 예, 그래서 어, 오백만 원 이상? 예, 그렇게 되면 좀 용돈벌이? 예, 그걸로 뭐 소고기 사 먹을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공급 일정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거 앞서 설명드렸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바빠서 감이 포획시기 때문에. 자, 범계역 힐스테이트 사업개요, 예, 사업개요 여기 있습니다. 어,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어, 이쪽인데 범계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범계역 일 번 출구가 일 번 출구 바로 나오면 이 어, 여기 힐스테이트가 보입니다. 이 힐스테이트가 원래 엔씨백화점 있던 자리인데, 예, 그래서 어, 오피스텔, 그러니까 어, 사십삼 층까지 지하 칠 층, 지상 삼 층 두 개 동으로 사십삼 층까지 올라가는데 그 일대에서는 제일 높습니다. 랜드마크예요. 예, 그리고 오피스텔 육백이십이 실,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이 일 층, 이 층 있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입주 예정, 어, 이때쯤 입주고요. 어, 브랜드 대단지, 예, 현대 힐스테이트입니다. 여기 현대건설에서 하는 거예요. 육백이십이 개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아, 그냥 예, 대충 보세요, 이건. 예. 자, 위치, 아, 위치.
위치. 자, 여기입니다. 여기 범계역 상권 여기. 예, 제가 범계역 상권. 이걸 좀 확대해 보면은, 자, 이거죠, 이거. 자, 여기입니다. 롯데백화점 바로 건너편 보이고요. 예, 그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 바로 여기입니다. 범계역 그냥 바로 앞에 있어요. 예, 나오면 바로 앞에. 예, 건물 들어가는데 몇십 초면 들어갑니다. 예, 완전 초역세권. 범계역 상권은 아주 어, 유명하죠. 어, 수, 어, 대한민국에서도 이 범계역 상권이 어, 손에 꼽습니다. 한 이십 위 안에 들 겁니다. 예, 강남, 어, 강남 뭐 그냥 상가, 상권보다 더 좋을 수도 있는 게 범계역 상권이에요. 예, 입지는 아주 좋고, 여기 써있죠. 프리미엄 어, 오, 입지 프리미엄, 뭐 교통, 교통도 여기가 사 호선입니다. 사 호선 아주 좋죠. 강남 접근성이 좋고요. 학군도 괜찮습니다. 여기 평촌, 여기 평촌 학원가가 어, 학군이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상품 프리미엄, 브랜드 프리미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위치는 아주 좋아요. 이거를 제가 또 이렇게 보시면, 예, 아, 이거 옮겨야겠네. 사진을 옮겨서, 예, 자, 여기입니다. 예, 좀 단순하게 해놓은 건데 범계역 있죠? 범계역. 여기가 바로 엔씨백화점이 있던 자리. 예, 여기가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지금 분양하는 겁니다. 예, 범계역 나오면 바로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있고요. 바로 건너편에 어, 뉴코 아울렛 있고, 이쪽이 바로 어, 범계역 로데오 상권. 그 주말 밤에 가면 난리 납니다. 여기 젊은 사람들이 난리 납니다. 예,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이 가서 놀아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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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입니다. 엔씨백화점 지금은 다 허물었어요. 아, 원래 엔씨백화점 있던 자리고, 바로 여기 건너편 엔씨백화점 건너편에 롯데백화점 보이죠? 네, 롯데백화점 보이고, 어, 저기 여기, 여기 지하철 출입구, 어, 지하철 출입구 일 번 출구 맞죠? 바로 앞에 있네요. 일 번 출구 바로 앞에서, 아, 일 번 출입구에 나와서 여기입니다. 여기 몇십 초면 건물 들어가죠. 위치는 너무 좋아요. 네, 정말 위치는 너무 좋습니다. 위치가 좋은데, 아, 분양가, 분양가까지 저렴했으면, 예, 투기가 아니고 투자로 가는 건데 제가. 예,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여기 항공사진입니다. 항공사진, 항공사진, 항공사진. 여기, 여기 지금 보신 거 옛날 사진인데 이게 엔씨백화점, 이거 다 지금 허물었다고 말씀드렸죠. 범계역이 여기 있고, 주변 아파트를 한번 보세요. 주변 아파트. 자, 이런 게, 이런 게 아파트죠? 이런 거. 자, 이런 거 아파트입니다. 예. 딱 이거 보시면은 딱 답이 나오죠. 예. 성냥갑 아파트. 예. 성냥갑 아파트. 예. 수명이 이십 년 이상은 돼 보입니다. 네, 이십 년 이상. 이게, 이것도 오피스텔이거든요. 이게 한 사십 층 높이로 올라가는데 이게 더 높아요. 지금 분양하는 게. 그래서 한 사십 층, 뭐, 어, 이게 지금 아파트가 오래됐는데 한 이십 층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층 이상이면, 아, 조망이, 예, 사방팔방, 예, 쫙쫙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변 일대 아파트가 이렇게 노후화되다 보니까 어, 이, 어, 범계역 힐스테이트가 아파트 개념입니다. 방 두 개 이상, 예, 그러니까 중소형 아파트를 대체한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어, 실수요자들이 많은 거예요. 예, 실수요자들이 어, 젊은 신혼부부라든지 뭐 등등, 예, 그 이 낡은 아파트에 지친 분들, 여기 일대에 사는, 예, 그런 실수요자들이 피를 주고서라도 고층 좋은 걸 잡, 어, 사겠다, 이런 대기 수요자들이 지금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 넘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사십구 타입 일 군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어, 영상은 제가 이거 구조 설명 안 드립니다. 이제 오피스텔은 어, 구조 설명 안 드립니다. 제가. 예, 사십구 타입이 일 군 이렇게 한, 한 개 타입. 그 다음에 오십사 타입은 A, B 있는데 타입 선택은 안 돼요. 타입 선택은 안 되고 이, 이 군만 선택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랜덤으로, 어, 당첨자가 서-, 어, 선정이 되겠죠. 어, 추첨이 이렇게 A 타입이 될 수도 있고 B 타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군만 선택할 수 있는, 아파트랑 다릅니다. 예, 군만 선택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 군이 오 구 타입, 이렇게 오 구 타입도 A, B가 있고, 사 군은 어, A, B, C, D가 있는데 이거 펜트하우스예요. 펜트하우스 총 여섯 개 호실이, 여섯 개 실이 나오는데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펜트하우스 이걸 왜 해 이거. 예, 예, 이걸 왜 하고 하지 마시고 오 군랑 이거 삼 군, 그 다음에 오사 타입 이 군, 어, 이렇게 어, 이거 오사 타입 이 군이랑 오구 타입 삼 군 이렇게만 하십시오. 어, 두 개 군만. 네, 두 개 군만 하시고 그냥 오백만 원밖에 없다 그러시면 뭐로 할까? 오십, 오십사 타입 할까요? 오십사 타입? 뭐 거의 비슷한데 오십사 타입? 네, 오십사 타입 하세요. 네, 오십사 타입 이거 하십시오. 네, 천만 원 있으시면 다 하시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당첨이 되자마자 환불이 돼요. 청약 신청금은 대출이라도 받아서 하셔도, 하셔도 됩니다. 네. 바로 환불돼요. 네, 계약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환불. 전혀 리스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리스크 제로 투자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너무 이제 그 이번에 분양하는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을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이제 브리핑을 했는데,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뭐 탐탁치 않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근데 제가 이런, 이런 설명을 공개적으로 안 해도 하실 분들은 하시고, 그리고 이게 어, 정말 입지가 좋고 투자 목적으로 중장기로 끌고 가셔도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어, 당첨자 발표가 나고 이제 계약, 어, 이 안까지 매매할 사람은 매매하겠죠. 팔 사람은 팔고 살 사람은 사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때 사는 사람이, 어, 조금이라도 피를 주고, 어, 높은 층, 로얄층을 사는 사람은 초반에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어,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 입장에서는. 예, 그때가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처음 부분에 말씀드렸지만 투기든 투자든 뭐 한 끗 차이인데, 이게 단기 시세 차익으로 볼, 목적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중장기 좀, 어, 관점에서 볼 것인지 그거에 따라서 투기든 투자든 이제 나눠지는데, 이번에 분양하는 어, 범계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입지가 워낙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중장기 목적으로 어, 투자, 투자 측면으로 접근하셔도 어, 괜찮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제가 너무 투기꾼같이 <laughs> 설명드렸다고 <laughs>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요. 좋은 정보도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어, 설명 어디 누구한테 듣습니까? 모르신 분도 많이 계세요. 네, 모르신 분도. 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 그냥 참고만 하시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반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예, 그냥 <laughs> 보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죄송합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뭐 악플 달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고요. 감사합니다.